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인천의 남동구에 있는 남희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이쪽 일 하신 지?
10년 정도 됐습니다.
10년이요?
네.
뭐 오래되셨네요.
네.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몸이 많이 아팠습니다. 예전엔 사업을 했었고요.
네.
그랬는데 거의 걷지 못할 정도로 많이 아팠어요, 그냥.
아, 걷지 못할 정도.
네. 그래서 병명도 없고, 아니, 누우면 쑤시고, 병명도 없고, 낮에는 멀쩡하고, 그래서 이제 주위 사람들이 소도 잡게 생겨가지고 뭐가 그렇게 아프냐고 그렇게 됐었다가 우연한 기회에 이제 신을 받으면 괜찮다고 해서 이렇게 신을 받게 됐습니다.
이거 하반신에 거의.
그래서 먼저 공부를 명리를 했습니다. 막연하게 신을 받아서 신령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걸 해석하기가 쉽지 않다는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명리를 먼저 하고, 명리도 어쨌든 신의 글이에요, 그것이. 그래서 명리를 하고 신을 받고 또 풍수를 공부하게 됐죠.
뭐 선생님 만약에 점 보시면은 신점인데 이제 명리학까지
그렇죠. 명리로도 봐주고 관상도 보고 손금도 보고 어쨌든지 이 계통에서 필요한 건 다 공부를 했고 다 봐드릴 수가 있죠. 그런 명리 자체가 신의 글이죠. 사람의 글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점 보는 방법이 뭐 어떤 분은 쌀점을 본다든가 어떤 사람은 동전을 던진다든가 그러잖아요. 그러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명리로 사주를 적어 놓으면 가르쳐 주세요. 명리를 배우고 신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써 놓으면 이제 가르쳐 주셔서 사주를 써 놓고 점사를 봐드립니다.
신병 앓으셨을 때 뭐 당연히 뭐 병원에서도 진단해도 뭐 아무것도 안 나오죠.
네. 안 나왔죠. 예.
뭐 웬만한 병원 다 가보신 거예요?
다 가봤죠. 그리고 걷지 못할 정도로 제가 인천 대공원에서 장사를 했었는데 그 대공원을 못 걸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세놓고 안 하고 있는데 신을 받고 나서는 제주도 한라산을 꼭대기까지 3번 갔다 왔어요. 30km 이상 초지고 신을 받고 얼마 안 돼서 중국을 가게 됐어요. 동창들이랑 이제 모임에서 가게 됐는데 다 올라가고 저는 못 걸었으니까 밑에서 올라갈 수도 없고 내려갈 수도 없고 그래서 기다리다가 기도를 했어요. 기도하는 법도 그땐 잘 몰랐는데 나름대로 뭐 천문산의 신령님, 뭐 저 이렇게 어디 어디 사는 누구입니다 했는데 정말 금방 올라가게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원력이 있으신지 몰랐죠.
신의 원력이. 그래서 그 같이 갔던 사람들이 정말 신기하다고, 어떻게 왔냐고, 산꼭대기까지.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됐죠.
그 선생님도 그 신령님을 안 믿을 수가 없었겠네요. 의심하지도 않으시고.
그럼요.
제대로 잘 걷지도 못하셨던 분이 산을 막 그렇게 다 타셨으니까.
예, 예. 예. 정말 10시간, 9시간, 10시간 걸을 수 있었으니까. 뭐 가족들이 안 믿다가 가장 먼저 믿어주더라고요. 아, 정말 신이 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살면서 너무 행복해요. 신을 모시고 사는 게 행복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신을 모시면 다 무시하잖아요. 그러는데 저는 어쨌든 자신감이 있는 거죠. 어떤 방법으로도 봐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조상으로 문제가 있고 되게 뭐 이제 뭐 귀신이 붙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름에서도 많이 그 기륭화복을 볼 수가 있어요.